안녕하세요. 당뇨스쿨의 장효두 한의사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여러 매체에서 지방 섭취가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고 지방 섭취의 순기능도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환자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아직까지도 지방은 나쁜 것이고 몸에 해로운 것이라는 막연한 인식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지방이라는 단어가 주는 부정적인 느낌은 우리 몸에 쌓여있는 지방과 우리가 먹는 지방의 이름이 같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몸에 내장 지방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쌓이면 실제로 각종 질병의 위험이 높아지고요. 특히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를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섭취하는 지방은 우리 몸에 쌓여있는 지방과 이름은 같지만 먹는다고 해서 바로 내장 지방으로 몸에 차곡차곡 쌓이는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지방 섭취는 우리가 생존하는 데에 필수적이기도 합니다. 또한 지방 섭취는 탄수화물, 단백질에 비해서 혈당을 훨씬 덜 올리기도 하고요. 따라서 좋은 지방을 적절한 양 섭취하는 것이 당뇨를 걱정하시는 분들에게도 매우 좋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지방은 무엇이고 얼마나 먹어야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일까요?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의 당뇨병 진료 지침을 보면 다음과 같은 권고사항이 나옵니다. 포화지방산과 트랜스지방산이 많은 식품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으로 대체한다. 포화지방산과 트랜스지방은 먹지 말고 불포화지방산만 먹으라는 건데요. 이렇게 먹는 것이 혈당도 개선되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혈당도 개선되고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크게 걱정하시는 각종 심혈관계 합병증의 위험도 줄어드니 무조건 따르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렇다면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 트랜스지방산이 무엇일까요? 우선 포화지방산이란 말 그대로 포화된 지방산이라는 뜻인데요. 그림을 보시면 탄소 옆으로 수소가 빽빽하게 붙어 있습니다. 탄소는 팔이 네 개 있어 옆에 다른 원자들과 결합하는데요. 탄소 하나당 두 수소가 빽빽하게 결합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상태를 포화되었다고 하는데요. 주로 육류에 붙어있는 지방처럼 상온에서 단단한 고체 형체를 띠는 지방이 포화지방입니다. 즉, 포화지방은 고기 비계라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고기 비계뿐만 아니라 버터, 치즈 등의 유제품, 그리고 마요네즈, 라면, 크림 등에도 많습니다. 이와 반대로 불포화 지방산은 상대적으로 탄소 옆에 수소가 덜 빽빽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온에서 주로 고체로 존재하는 포화지방산과는 다르게 상온에서 주로 액체로 존재하는데요. 올리브유와 같은 식물성 기름이 이에 해당합니다. 식물성 기름 이외에도 고등어, 연어, 꽁치, 참치 등 등푸른 생선, 그리고 호두, 땅콩, 잣과 같은 견과류가 이에 해당합니다. 트랜스 지방산은 액체 상태의 식물성 기름에 수소를 첨가해 인위적으로 고체로 만드는 과정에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빵, 과자, 치킨이나 감자튀김 같은 각종 튀김 등에 많이 있습니다. 포화지방산은 약간의 섭취 정도는 몸에 필요하지만 트랜스 지방산 같은 경우는 아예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과유불급이겠죠. 얼마나 먹는 것이 적절할까요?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서는 성인에게서 지방 섭취의 적정 비율은 총 열량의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권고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지질동맥경화학회 이상지질혈증 진료지침에서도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내가 먹는 것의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지방으로 섭취하면 적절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국민건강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에너지 섭취량 중 지방 비율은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평균적인 한국인이라면 대체로 적절한 양의 지방을 섭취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방산은 포화지방산, 불포화지방산, 트랜스지방산으로 구분되는데 우리가 먹어야 할 것은 불포화지방산이다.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은 올리브유와 같은 식물성 기름, 고등어, 연어, 꽁치, 참치 등 등푸른 생선, 그리고 호두, 땅콩, 잣과 같은 견과류에 많이 있다. 고기 비계인 포화지방산은 조금만 먹는 것이 좋다. 튀김류에 많이 있는 트랜스지방산은 아예 안 먹는 게 좋다. 지방 섭취는 전체에서 삼십 퍼센트 이하로 하는 것이 좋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공지가 있습니다. 당뇨스쿨 의료진들이 만든 건강편지가 새로 리뉴얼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유용한 정보를 무료로 누릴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